원목사와 성경읽기 시편 이십삼 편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함께 읽으면서 주님의 귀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시편 이십삼 편 함께 읽겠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 다윗의 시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날을 푸른 풀밭에 뉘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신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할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시편 이십삼 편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시고, 아니 저뿐 아니라 우리 모든 크리스찬들이 신앙을 가진 후에 가장 좋아하는 시입니다. 그리고 지금도 가장 많은 사람들이 애용하는 시입니다. 전 특별히 제가 우리 교회 등록의 첫 심방 갈 때 등록 심방으로는 꼭 이 시편 이십삼 편을 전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시면서 가장 멋있고 아름다운 시기 때문에, 그리고 그 가정마다 그 심령마다 예수를 나의 목자로 삼고 신앙생활 하십시오. 이 가정의 목자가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서 이 가정이 아름다운 가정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 마음으로 이 시를 그렇게 심방 때마다 전하고 합니다. 우리 시편 이십삼 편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이 시편 이십삼 편 찬양시거든요. 여호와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신앙이에요, 이게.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은 이거예요. 하나님이 나의 목자이시, 하나님이 내 인생의 목자. 절대 신앙생활하는 사람이 내가 목자에서 앞에 가면 안 돼요. 선한 목자이신 우리 주님이 내 인생 앞에서 나를 이끌어 가셔야 돼요.
참 중요해요. 요한복음의 그 십오 장에 보면, 그렇잖아요. 이 십이 장에 보면 이 선한 목자가 나오지 않습니까? 양들을 다 불러내며 앞서가면 양들이 그 목자의 음성으로 따라오는 거거든요. 이 그림. 그래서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성도들은 여호와 나의 목자이시니, 이 고백이 일생에 지워지면 안 돼요. 그 뭡니까? 항상 주님이 내 앞에 계신 거예요. 주님 내 앞에서 가시는 거예요. 이걸 버리면 안 됩니다. 주님보다 앞서가면 안 돼요. 주님이 내 앞서 가셔야 돼요. 주님이 내 앞서 가셔야 돼요. 이게 신앙의 전부예요. 절대 여러분 교만하거나 자만해서 내 인생의 모든 삶의 영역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 앞선 어떤 것도 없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여호와 나의 목자가 되시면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러분, 하나님은 처음에 에덴을 주었어요. 에덴은 정말 부족함이 없는 것 아닙니까? 네 개의 강이 흐르고 에덴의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풍성으로 채워졌습니다. 근데 그만 죄를 범함으로 인간은 에덴을 잃어버렸어요. 여호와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다는 이 말씀은 하나님이 내가 너의 인생이 목자가 되면 내가 너의 삶에 에덴을 회복할 거야. 그래서 복락원입니다. 실낙원이 아니라 복락원이에요. 여러분, 여호와 나의 목자가 되심으로 우리 인생 속에, 우리 삶 속에 에덴이 회복되는 놀란 복락원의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그날을 푸른 풀밭에 누이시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여러분, 주님이 우리의 목자 되어서 우리의 인생을 인도할 때 중요한 두 단어를 씁니다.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 여러분, 이걸 잊으면 안 돼요. 많은 사람이 예수를 생명같이 붙잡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따르지 않습니다. 왜? 예수님이 인도하는 길이 내가 인도한 길보다 적을까 봐. 복도 적고 은혜도 적고 성취도 적고 성공도 적고 뭔가 적을까 봐. 그래서 자기의 삶에 주께 의탁하지 않아요. 근데 여러분, 우리 주님이 우리의 인생을 다 인도할 때 반드시 어느 길로? 푸른 풀밭의 길로, 쉴만한 물가가 있는 그곳으로 우리를 인도합니다.
먹고 쉴 수 있는 곳이에요. 양에게 최적의 환경이고 최고의 환경입니다. 여러분, 세상은 죽어라 일만 하라고 해요. 어느덧 아차 깨닫는 순간에 건강은 다 잃어버립니다. 스트레스가 극도로 쌓여요. 아차는 순간에 내 육체는 무너집니다. 세상의 길은 내가 하나를 주면 하나를 잃게 되어 있어요. 예수님 목장에서 내 인생을 인도하면 그분은 푸른 풀밭을 가지고 있지만 또 한 가지 쉴 만한 물가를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예수 안에서 정말 성공도 이루고 참 안식도 누려보셨습니까? 우리는 예수 믿으면 이런 착각을 많이 세상 사람들이에요. 딱딱하다. 참 재미없겠다. 그렇잖아요. 뭐 인색하고 고집스럽고. 아니에요. 우리 주님이 우리 인생을 인도하는 길은 푸른 풀과 쉴만한 물가 얼만큼 좋은, 여러분 푸른 초장 보기만 해도 멋있지 않습니까? 근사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쉴만 물가, 하, 정말 정말 발을 담그고 놀고 싶은 그런 그 그게 바로 예수님이 우리의 인생을 인도하는 축복된 장소입니다. 그것뿐이 아니죠. 내 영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에서 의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영혼이 날마다 날마다 소생, 새롭게 새로워진다는 게, 여러분, 솔직히 샐러리맨 밤낮더라. 저는 가끔 뭐 진짜 제가 제가 뭐 밤이 잘 안 나가니까, 근데 가끔 어떤 일이 있어 밖에 나갔다가 열한 시 늦지막해서 한번 지하철 타면 하, 전부 다 초죽음된 인생, 지친 인생, 하, 쓰러진 인생. 하, 근데 그 인생이 집에 가서 열한 시 넘어서 집에 가서 씻고 그러면 열두 시 넘을 텐데 한 시, 두 시 자다가 아침 또 일찍 가서 또 새어서 아침에 그 피로에 지친 모습 아침도. 여러분, 그 샐러리맨 아닙니까? 언제 영원히, 언제 영원히 쉬. 그러다가 어처럼 죄만 하면 인생을 쉬려고 하는데 쉬워집니까? 왜? 또 일도 산더미처럼 있고 할 것도 많고. 근데 여러분, 영혼의 소생은 어디서 이루어질까요? 영혼의 소생의 가장 이런 장소는 뭡니까? 예배, 예배.
우리는 우리 하나님께서 육 일간 창조하시고 제칠 일에 안식하여서 그날을 복주어 안식했습니다. 이게 우리 영혼이 소생되는 거예요. 근데 이 안식은 어디 있어요? 예배 속에 있어요. 예배 속에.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순간, 아버지 앞에 감사한 순간, 아버지 말씀 듣는 순간에 그 영혼의 진짜 안식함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비밀을 알아야 돼요. 교회 속에 와서 예배드리고 찬송함을 통해서 여러분 영혼이 소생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영혼이 소생되는 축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주님은 자기 이름을 위해서 의의 길을, 이름을 걸고 우리 인생을 의로운 길로 인도하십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걸어가는 모든 길에 예수를 믿고 걸어가는 그 길은 당신의 이름이 적혀 있어요. 당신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므로 책임을 누가 합니까? 하나님이죠. 주님이 주세요. 그 길이 의롭지 않은 불의 길이 있겠습니까? 없어요. 의로운 길입니다. 의로운 길은 뭡니까? 진짜 만족과 기쁨이 있는 것입니다. 그것뿐이 아니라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저는 여러분들이 인생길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는 어딜까요? 전 이스라엘 보면서 이스라엘 속에는요, 여러분 풀이 이쪽에 풀을 다 먹으면요, 이제는 목동이 목자가 양을 옮겨가야 돼요. 한쪽에서 일 년 삼백육십 일 먹을 수 있는 풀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풀을 먹여 쉬었다가 이제 여기서 이제 풀이 없으면 다른 쪽으로. 근데 가는 길이 험해요. 가는 길이 광야 같은 길도 있고 낭떠러지 있고 그래. 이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예요. 근데 그 길을 갈 때 양들이 얼마큼 무섭겠습니까? 왜? 여기 참 좋았는데 이 환경을 또 벗어나야 되니까 그때 우리 주님이 지팡이 막 지팡이 뭡니까? 양이 혹시 구덩이에 빠지면 목을 탁 걸어서 끄집어내는 게 지팡이고요. 막대기 뭡니까? 쌓아놓은 이리들이 혹시 내 양을 볼 것 같으면 그냥 쳐버리는 거예요. 저 참 옛날에 좀 오래됐죠. 이 시편 읽다가 하나님이 밀부터 은혜를 주시는데 갑자기 조폭 같은 하나님. 여러분 우리가 깍두기 머리, 깍두기 머리 탁 인사가 막 깍두기 머리 거미양 탁 이거 깍두기 머리한 그 조폭 같은 자가 여러분 막대기 지팡이 딱 들고 있으면 얼마큼 무서워요. 근데 이게 우리 하나님이 하나님 당신 자체가 무서우시고 너무 오비하신데 거기다가 딱 장갑 가지고 딱 끼고 막대기가 지팡이 딱 들고 내 양을 보호하기 위해서 건드기만 하는 그냥 이런 느낌으로 우리를 지키신 하나님, 그게 주님이세요. 여러분, 세상이 두렵습니까? 겁이 납니까? 혹시 마음이 졸여집니까? 주님은 내 인생의 사망의 음침한 길짝을 혹시 내가 걸어갈지 절대 좀 가만히 있지 아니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지팡이 한 막대기 들고 우리를 안전히 지키시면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경호원, 최고의 경호원 나의 하나님, 슈퍼맨 경호원 나의 하나님, 나의 주님이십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주께서 내 원수의 목자에게 상을 차려주시니 기름으로 내 머리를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여러분, 여호와 나의 목자가 되신 인생의 결론이 뭘까요? 주님은 내 원수의 목자 눈앞에다가 큰 잔치상을 나에게 차려주십니다. 그게 뭡니까? 종민아, 네가 승리했어. 야, 원수들, 야, 이놈 까불지 마. 한번 봐봐. 이 악마 졸개들 한번 봐봐. 내 자녀가 승리했단다. 그리고 내 험한 인생길 다고도 혹시 그렇잖아요. 욕에 상한 거 있고 족에 상한 거 있으면 머리에다가 하나의 충만 영광의 기름을, 은혜의 기름을, 사랑의 기름을 부어주고 치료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뭡니까? 우리 잔이 넘치도록, 넘치. 이게 예수 그리스도 나의 주님이 나의 인생의 선한 목자가 되어서 이끌어 가실 때 내 인생에 주님 베풀어준 축복입니다. 여러분, 어떤 인생이 내 인생은 잔이 넘칩니다 말하는 인생이 어디 있을까요? 우리나라 참 재벌들 많잖아요. 근데 재벌들 속에 참 가슴 아픈 사연이 의외로 많아요. 일찍 자식이 죽거나 일찍 자식들이 그만, 여러분 그런 아픈 것들, 또 큰 사고를 만나거나 그뿐이 아니죠. 여러분, 자식 속에 개망나 같은 일이 나와서 인생을 뒤집어 놔요. 뭐 부족한 것이 없는데 그만 자기 인생에 질병이 걸려서 깊은 심 속에서 허덕이면서 겨우겨우 살아가요.
돈은 많은데 가정 하나 행복하지 못해서 이혼을 밥 먹듯이 해요. 그게 잔이 넘치는 인생입니까? 돈이 넘치는 인생이죠. 그러나 삶의 하루하루가 지옥 같은 인생 의로 많습니다. 여러분, 누가 내 잔이 넘친다는 고백합니까? 대통령이 되면 내가 우리 대통령 많이 힘든 거 알잖아요. 오 년 열심히 대통령 됐다며 그 뒤가 좋지 않은 것, 우리 지금까지 우리나라 대통령은 거의 팔, 구십 퍼센트를 통해서 보았지 않습니까? 권력, 명예 그런 것에 있지 않아요. 예수 그리스도 나의 주님 나의 목자가 되실 때 우리의 인생의 잔이 비로소 넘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육 절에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우리 인생에 내 평생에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그림자, 뗄 수 없을 그림자처럼 딱 붙어서 나를 따라다녀요. 전 참 이 시편 육 편, 육 절을, 이십육 절을 볼 때마다 제 조카가 지금 이제 목사 되어서 목회하는 조카가 예수를 안 믿었거든요. 예수 안 믿었는데 친구 따라 동안교회란 동안교회를 나갔는데 동안교회 아마 그 전도사님이 이 조카에게 카드에다 엽서에다가 요 문구, 딱 요 문구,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니 내가 여호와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이 말씀을 딱 보낸 거예요. 근데 참 이게 무슨 말이에요? 근데 우리 조카는 예수를 믿지 않았는데 그 말씀을 보는 순간에 주님의 사랑을 느꼈어요. 그리고 교회를 다니고 신학을 하고 독일 유학 가고 목사가 되었거든요. 이 말씀의 능력이죠. 여러분, 누가 내 인생을 평생 졸졸졸 따라하면서 그림자 딱 붙어서, 여러분, 때로는 사랑했던 부부도 헤어진 이별의 시간이 오고, 사랑했던 자식과도 이별의 시간이 오고, 정든 사랑과도 다 이별의 시간이 옵니다. 근데 주님과는 이별의 시간이 오지 않아요. 평생 반드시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심이 따라올 뿐 아니라 이 걸음을 통해서 내가 영원히 하나님 집에 들어가서 사는 거예요.
마치 에녹을 하나님이 이 땅에서 동행하다가 슬쩍 데려가시는 것처럼 이게 여호와 나의 목자시냐는 인생의 진짜 진짜 축복입니다. 원목사와 성경 읽기 시편 이십삼 편 여기서 마칩니다. 샬롬.